뭐가 하나, 뭐 이게 떨어졌어요. 이 사람 아무 생각 없이 숙이겠죠. 자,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근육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숙여보세요. 늘어나겠죠?
네.
짚고 올라오죠? 그럼 다시 줄어들겠죠? 줄어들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 사람의 근육은 늘어날 일이 많습니까? 줄어들 일이 많습니까?
늘어날.
늘어날 일이 훨씬 많죠. 그러면은 늘어나는 범위가 많습니까? 줄어드는 범위가 아무리 줄어들어도 얼마큼 줄어들 거예요, 얘가? 네. 늘어나는 범위가 훨씬 많죠. 그러면 나 안 늘어날 거야 해서 오늘부터 나 안 늘어날 겁니다 해가지고 근육 안 늘어나고 이렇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척추 본연의 척추 관절의 기능이 퇴화되겠죠. 나중에는 이걸 못할 거 아닙니까? <laughs> 뭐 무서워서 뭐 피한다고. 아, 그냥 그럼 나 근육 안 늘어나게 오늘부터 내가 무릎 구부려서 물건 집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 본연의 내 생긴 모습 그대로를 부인하는 겁니다. <laughs> 그럼 나중에는 이거 안 구부러지고 펴지면 어떡할 거예요, 그거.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뭐야, 근육은. 그럼 이거를 계속 우리가 몇만 번 할까요? 몇 천 번, 몇만 번 할까요? 그 이상이겠죠. 엄청 많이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근육이 복귀력이 100% 늘어났다가 100% 복귀했어. 그러면은 근육 정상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복귀력이 좋아도 내가 아무리 좋은 균형을 타고나도 아무리 타고나도 내가 한쪽으로 많이 하면은 0.0000001이라도 조금 늘어나지 않겠어요? 근데 0.0001 늘어날까 많이 늘어날까요? 꽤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우리 인체의 필연성입니다. 우리 인체의 필연성. 그래서 근육, 등 근육, 특히 등 근육, 그리고 인체의 근육은 늘어납니다. 결론은 몸이 좋아지면 어떻게 돼요? 늘어났던 근육이 다시 원 상태로 원래 길이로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몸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어떻게 돼요? 근육의 복귀력이 좋아져요. 근육의 복귀력. 근육의 복귀력이 좋아져요. 근육의 복귀력, 근육의 늘어남은 뒤에서 한 번 더 봅시다. 어떤 근육이 좋은 거냐? 우리는 대부분 두 가지를 생각해요. 아, 많이 늘어난 거 좋다. 많이 늘어난 거 좋다. 아니면 근육 강한 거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근육의 탄성, 즉 잘 늘어나고 이 늘어난 것은 충분히 복귀할 정도로 늘어나야지. 예, 집 나가서 영원히 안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예, 늘어나서 그 늘어난 게 아주 자연스럽고 순리대로 잘 복귀해요. 그런 근육이 참 좋은 근육입니다. 그리고 그런 근육이 가장 이뻐요. 그런 근육을 만져보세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몸이 좋아지면 좋아지잖아요. 만져보잖아요. 우리는 만져서 치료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은 채석합니다. 점점 점점 아주 근육이 더 찰져요. 이렇게 돼요. 찰져요.